운영하고 있는 저 이명우 회장입니다. 이렇게 이 환단고기를 통해서 고조선 역사를 이렇게 발표하게 돼서 대단히 저희 사단법인 대한사랑과 세계 환단학회에 감사드립니다. 이 환단고기와 기타 문헌에 나타난 고조선의 역사의 공통적인 내용 비교 분석 연구란 건 어떤 주제냐면요. 이 환단고기에는 고조선의 역사가 아주 상세하게 정말 디테일하게 잘 나와 있는데 이것이 이 강단사학계에서는 허구, 그러니까 뭐 소설 같다 하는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진서로 역사서로 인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생각은 그게 아니고 이 많은 역사 내용 중에서도 중국이라든가 기타 다른 문헌 또 고고학적인 그런 유물 이런 걸 비교해 볼 때 공통점이 있는 것이 분명히 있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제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잠깐. 그 목차를 말씀드리면요. 각종 문헌에 있는 중요 고조선 역사 내용, 또 국내 역사서에 있는 고조선 역사 비교, 또 문헌과 유물에 의한 고조선의 기술과 산업, 문헌에서 검증된 주요 고조선의 역사, 그리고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논문을 쓰게 된 그 역사적인, 쓰게 된 그 배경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중고등학생이 사용하는 그 역사 교과서 한국사가 있는데요. 한국사에 보면은 이 한국사가 무려 페이지가 한 300페이지 정도 되는데 여기서 고조선의 역사를 기록한 게 달랑 한 페이지, 어떤 데는 반 페이지 정도밖에 안 써 있습니다. 이걸 보고 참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이 역사 교과서가 바로 요겁니다. 2018년에 나온 역사 교과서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정말로 요 딱 반 페이지 정도 고조선 역사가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뭐가 좀 잘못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됐는데요.
이 우리 대한민국이 임시정부의 정통을 이어받았다고 그 헌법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고, 또 이 고조선의 건국일인 그 개천절을 갖다가 국가적으로 나라에서 이렇게 다 행사를 하고 하는데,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만 보더라도 그 임시정부가 이 역사 교과서를 편찬한 게 있습니다. 1922년에 배달족 역사란 그 교과서를 편찬했는데, 이때는 독립운동할 때라서 많은 부수를 찍질 못해갖고선 한 100여 권 정도 이렇게 발간한 것 같은데, 이게 달랑 한 권이 그 국립중앙도서관에 있습니다. 여기 이 역사책을 보면요, 고조선에 관한 역사 내용이 무려 7페이지에 걸쳐서 그나마도 상세히 써 있습니다. 이런 걸 볼 때 지금 우리나라 한국사 교과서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고조선 하면은 이 중국하고 비교해 봤을 때 고조선이 보통 얼마 정도로 긴 역사를 가졌냐면 2300년에서 2341년 정도의 역사를 가졌는데, 이게 중국으로 보면 그 중국의 그 하나라, 상나라 다음에 주나라, 그 춘추전국 시대, 그다음에 진시황의 진나라, 한나라를 다 합쳐도 이게 고조선의 역사를 하고 비슷할 정도인데, 이 전 세계적으로 이 가장 긴 왕조를 가진 게 이집트 왕조입니다. 2810년인데 두 번째로 긴 그 왕조를 가진 게 고조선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로마 제국 1480년인데, 이렇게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그 왕조를 가진 고조선의 역사를 달랑 한 페이지 정도 쓴다는 거는 이건 정부가 뭔가 잘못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각종 문헌에 있는 중요 고조선 역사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문헌은 물론 삼국유사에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고조선이라는 말이 처음 나오는데, 이거는 오래된 조선이라는 의미에서 고조선을 썼는데, 이게 해방 후로부터 계속 일반 명사가 돼갖고 단군조선이 고조선으로 이제 명칭되고 있습니다. 또 이 삼국사기에는 고조선에 관한 역사 내용이 없다고 전부 다들 그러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이 삼국사기 중 김부식도 고조선의 역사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일부러 뺐는데, 그래도 신라 본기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조선의 유민이 산곡 사이에 분거하여 6개의 촌락을 이루었는데 이를 진한의 육보라고 한다. 이 말은 뭐냐면 조선의 유민, 그러니까 고조선이 멸망한 다음에 분열되고 이런 그 유민들이 신라를 내려왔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삼국사기에서도 그 김부식이 고조선의 존재를 인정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 문헌에 보면요, 춘추 시대, 그러니까 서기전 770년에서 408년 요때에 관자라는 그 역사책이 있는데, 그 역사책에 보면은 환공이 이제 관자에게 물어봅니다. 이 진귀한 물건으로 화폐를 만드는 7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를 좀 들어볼 수 있겠느냐 그랬더니 관자가 물어보기를 연나라의 자산의 백금이 한 가지 방법이고 번조선의 무늬가죽이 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그러니까 환공과 관자는 전부 다 이 고조선이 자기 나라 위에 북방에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또 관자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 환공이 재상한테 이 전체 세계의 나라가 얼마나 크냐 그랬더니 26,000리라고 이제 답을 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또 이제 고조선에 가서 얘기하는데 고조선이 어떤 나라냐 그랬더니 8,000리 땅을 가진 큰 나라인 조선이 교역을 하기 위해서 아마도 찾아오고 이렇게 교육될 겁니다. 이런 걸 보면은 전 세계의 그 크기가 26,000리인데 고조선이 8,000리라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큰 나라라는 걸 갖다가 표현하는 겁니다. 다름이 없습니다. 또 한나라 이 때 만든 산해경에 보면요, 조선이 열양의 동쪽에 있는데 바다의 북쪽 남쪽에 있다. 동해의 안쪽 북해의 모퉁이에 있는 나라가 있는데 조선이라 한다. 하늘이 그 나라를 내었고 그들은 물가에 모여서 산다. 그들은 하늘을 경험하고 서로 아끼면서 산다. 이렇게 조선에 대해서 그 위치와 또 그 풍습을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외 역사서에 있는 그런 고조선의 역사를 비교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문헌에 기재된 고조선은 어떤 나라인가? 이것이 조선왕조실록 또 세종실록에 좀 상세히 나와 있는데, 이 옛날에 있었던 단군 고기를 인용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군 고기를 지금 현재는 없지만은 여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 상제 환인이 서자가 있으니 이름은 웅인데 세상에 내려가고자 하여 천부인 세 개를 받아가지고 태백산 신단수 아래 강림하였다. 단수의 신과 혼인해서 아들을 낳으니 단군이다. 나라를 세우고 이름을 조선이라 하니 조선, 신라, 고려, 남북옥조, 동북부여, 예와 맥이 모두 단군의 다스림이 되었다. 이렇게 이 단군 고기의 옛 역사책에는 단군의 탄생부터 해서 단군이 여러 나라를 거느린 그러한 큰 나라였다는 걸 갖다가 쓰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윤내현 교수의 저서에 보면 고조선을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면요. 고조선 연구의 내용을 보면 고조선은 한반도와 만주 전 지역을 통치 영역을 하고 있는 국가였고 조선의 뒤를 이어 등장하는 부여, 고구려, 읍루, 동옥저, 예, 최씨, 낙랑, 삼한 등 고선의 거수국이었던 세력들이 독립하여 세운 나라다. 이래갖고 여러 이 소국을 거느린 이런 큰 나라였다는 걸 갖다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이제 단군 왕검의 탄생과 고조선의 개국에 대해서 이 조선왕조실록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옛날 환인이 서자 환웅이 무리 3,000명을 거느리고 태백산 꼭대기에 신단사에 내려왔다. 이것을 신시라 하고 이분을 환웅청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내용은 물론 이제 삼국유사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단군 왕검은 당려 즉위한 지 50년이 되는 경인년 평양에서 도읍을 정하고 비로소 조선이라고 불렀다. 그래서 조선의 건국 내용을 갖다가 조선왕조실록에도 전하고 있습니다. 또 환단고기에 보면요, 단군세계 보면 왕검의 아버지는 단웅이고 어머니는 웅씨 왕녀이며 신묘년, 그러니까 서기전 2370년 5월 1일 인시에 박달나무 밑에 태어났다. 이렇게 단군 왕검의 탄생을 알리고 있고요. 또 무진 원년, 그러니까 서기전 2303년에 왕검이 오가의 우두머리로서 800인을 이끌고 와 단목터에 자리를 잡았다. 구안의 백성들이 그를 임금으로 삼아 단군 왕검이라 하였다. 도읍을 아사도로 하고 나라를 조선이라고 했다. 이래서 이 단군 왕검이 조선을 건국한 걸 갖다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환단고기 태백일사에 보면요, 기해년, 그러니까 서기전 1282년 색불로 단군 4년에 진조선을 통해 천황의 칙문을 전하니 내용은 다음과 같다. 너희 사마는 위로 천신을 받들고 아래로 뭇 백성을 잘 교화하라. 이때부터 백성들에게 예의와 박농사, 누에치기, 배차기, 활쏘기, 글쓰기를 가르치고 백성을 위해 팔조의 금법을 마련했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이래서 이 팔조의 금법이 상세 8가지가 다 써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한서에 보면은, 한서 지리지에 보면 여기도 이제 조선이 팔조 금법을 썼다고 하면서 그 8조 중에 3조가 남아있다고 이렇게 나오고 3조를 전부 다 썼습니다. 뭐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사형을 처한다든가 도둑질한 자는 노비를 삼는다. 용서를 받는 자는 뭐 50만 냥을 내야 한다. 그래서 이 단군조선 때 이 경제가 벌써 활성화되어 있고 화폐가 있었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단고기에는 8조 내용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금 역사서 이 한국사에는 이 중국의 한서 예만 들어서 세 가지만 있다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또 이 환단고기는 팽우의 치수 사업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정사 50년 큰 물이 범람하여 백성들이 고초를 겪었다. 제께서는 풍백과 팽우의 명을 내려 물을 다스리게 하여 높은 산과 큰 하천을 안정시켜서 백성들이 편하게 살 수 있게 하였다. 우수주에 그 비석이 있다. 이런 내용이 다른 역사서에도 있습니다. 1770년 조선시대의 동국문헌 여지구에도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동사에 단군이 팽우에게 명하여 나라의 산천을 관리 치수하고 백성이 거주하였는데 우수주, 이게 지금은 춘천을 얘기합니다. 팽우의 비석이 있다. 이렇게 조선시대의 동국문헌에도 이런 역사적 얘기가 나옵니다. 또 이 삼랑성 축성과 제천단 축조 얘기도 환단고기에 물론 나옵니다. 환단고기에도 자세히 나오는데 이런 내용들이 이 동국문헌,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동국문헌 비교 여지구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고려 지리에, 고려시대의 지리지에 강화현 서쪽 만이산성에 첨성단이 있다. 전해는 말로는 단군이 천제를 지내는 천단으로 전한다. 천둥산에 삼랑성이 있는데 전해는 말로는 단군이 명해서 세 전야가 축성했다. 이렇게 이 고조선 시대 여러 가지 역사적 사건들이 있습니다.
또 이 중국의 하나라하고 외교적으로 이렇게 교류를 한 것도 환단고기에 나오는데, 여기에 갑신 67년에 태자 부루를 보내어 도산에서 우나라의 사공과 만나게 했다. 태자는 오행치수법을 전하였는데 국계를 감정하여 유주와 영주를 두 주를 우리나라에 속하게 했다. 이 시대의 제후 분조를 다스리게 하여 우순으로 하여금 이를 감리토록 하였다. 이 한나라의 도산회의는 중국 역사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 뭐랄까 물난리가 많이 나갖고 치수하는 거를 몰랐었는데 이게 이 부루가 가서 가르쳐줬다는 얘기도 나오고, 또 유주와 영주를 되찾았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조선시대 역사책인 유일영의 표제음주 동국사량, 이게 조선 중종 때 쓴 역사책인데 여기에도 정사년 하나라 우왕 원년 남순시 도산에서 제후들과 회의를 하였는데 부루를 파견하여 조회에 참석도록 하였다. 이런 내용이 우리나라 역사서 조선시대 표제음주 동국사량에도 나옵니다. 또 환단고기에도 또 이 부루의 치적에 대해서도 나오는데, 관계 사업을 농업과 양잠을 권하여 학교를 세워 학문을 일으키자 문화가 크게 진흥하여 칭송한 소리가 날로 떠쳤다. 연초에 우순이 유주와 영주를 남군 인근에 설치했다. 단군께서 군대를 보내 정벌하고 그곳에 동무와 도라 등을 봉하여 그 공을 표창했다. 이렇게 역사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이런 단군의 치적을 일제 강점기 때도 서계수 선생이 쓴 세가보에 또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도 이제 하나라 우왕이 남국 인근에 유주와 영주를 설치하자 군대를 보내 정벌한 후 그곳에 도로와 동무를 봉하고 그 공로를 표창하였다. 이런 역사적 내용이 여기 세가보에도 써 있습니다. 또 가림토 문자 제정했다는 건 단군 환단고기에 상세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생략하더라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런 가림토 문자 그 28자가 이 현재 학자들은 이것이 훈민정음이 가림토 문자로부터 전래됐다는 이런 게 주류 학자들의 지금 현재 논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고 가림토 문자가 실제로 써여지는 이 가림토 비문도 있고, 이건 중국에 있습니다. 또 가림토 문자 녹각 유물도 중국 박물관에 있고, 또 창성 조작비라든가 또 책으로 되어 있는 영변지의 신지 문자 이런 것들이 유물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림토 문자를 이 고조선의 역사서에 표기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단군조선의 강역에 대해서 환단고기에 보면은 이 환단고기에 단군이 불우를 도산에 보내서 우사공과 협상하여 유주와 영조를 조선의 강역으로 귀속시켰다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주는 전국시대 연나라의 강역으로 현재 하북성과 요녕성입니다. 영주는 전국시대 제나라 강역으로 현재 산동성입니다. 그러면 이때 고조선의 서쪽 경계가 중국 항하 이북, 그러니까 마려동성 이북이 전부 다 고조선의 영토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북한의 역사학자 리진인의 쓴 고조선 연구에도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북한은 환단고기를 진서로 인정하고 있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하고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역사책에는 이 고조선의 위치에 대해서 필자는 고조선의 위치에 대한 사료를 가능한 정도 수집하여 종합한 결과 기원전 3세기 초까지 료동, 요서, 우부평에 이르렀고 기원전 3세기 초에 서방의 광대한 영역을 연해에 탈출당한 결과 오늘의 대능하, 이게 폐수를 말합니다. 이동 지역으로 축소됐다고 인정하게 되었다. 이렇게 그 리진 박사는 고조선의 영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환단고기에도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예. 또 윤내현 교수의 고조선 연구를 보면요, 여기 지도에 있는 것처럼 그 갈석산으로 해서 저쪽 내몽골 지구와 동부 요령성 전부, 길림성, 흑룡강성 전부와 한반도를 포함하는 이 모든 큰 영역이 고조선의 영토라고 이렇게 논문과 책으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또 고조선의 역사를 보면 연나라 진개가 조선을 침공했다는 게 환단고기에 나옵니다. 제19년 경진년 기조가 죽자 아들 기준을 번조선의 왕으로 봉해 아비를 잇게 했다. 관리를 보내 병사를 감독하고 연나라를 대비하는 일에 더욱 힘쓰게 하였다. 그보다 앞서 연나라 장수 진개를 파견하여 연나라가 진개를 파견하여 우리 서쪽 변두리 땅을 침략함으로 만변을 국경으로 삼았다. 이런 그 역사가 환단고기에 나옵니다. 이런 역사 내용이 우리나라 대한제국 때 그 역사 교과서인 중동교과 동국사략에도 나옵니다. 진개가 터들어오다. 여기에 연나라 진개가 요서를 침범하니 위문원을 시켜 3만 명의 군사를 매복하였다가 연나라 군사를 대파하였다. 이렇게 대한제국에도 그 역사서에 이렇게 나옵니다. 또 변한의 멸망과 위만조선에 대한 내용도 환단고기 단군사에 또 이렇게 상세하게 위만조선에 관계된 내용도 나오고요. 이 중국 삼국지 동이전에도 위만조선의 그 이 고조선 침범과 또 위만조선의 그 이 설립 관계도 중국 동이전에 이렇게 다 나옵니다. 또 위만조선의 멸망과 고조선의 분열도 환단고기 삼성기 상에 보면은 여기 한나라 한무제가 우고를 뭐라 그러니까 서기전 서기 108년에 우고를 멸하였다. 그런데 고두막한이 이를 군대를 다시 일으켜갖고 단군이라 하였으며 부여 예도읍을 차지하여 국호를 동명이라 하였다. 그리고 계해년 고주모가 북부를 계승하여 이 고구려를 건국했다는 이런 내용이 환단고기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고조선이 완전히 멸망한 게 아니고 분열해서 다시 이 부여와 고구려를 이렇게 이어갔다는 것이 환단고기에 나옵니다. 근데 이 중국 사기 열전에도 물론 사기 조선 열전에도 고조선이 이제 위만조선이 멸망하고 고조선이 분열된 내용도 나옵니다. 이런 역사적 내용들이 다 나오는데요. 그래서 고조선이 이 어떠한 그 이 역대 단군이 있었고 관료 조직이 있었는가는 북한의 고조선 역사 개관이란 역사책을 보면요, 옛 기록에 제1대 단군으로부터 47대 고열가에 이르는 단군 시기 40대 임금의 이름과 왕 세계가 전해온다.
단군 왕조가 1500년 이상 존속된 걸 고려한다면 단군 조선은 한 가문에 의한 왕자리 세습제가 세계적으로도 가장 오랜 기간 유지한 왕조였다고 볼 수 있으며 왕권이 공공하였다는 걸 보여준다. 이렇게 단군의 47대의 내용들이 이렇게 북한에서는 역사서에 쓰고 있는데 우리나라 한국사는 단 한 줄의 얘기도 없습니다. 윤내현의 고조선 연구에 보면 여기 이 윤내현 교수도 이 규원사나 환단고기 등의 단군 왕으로부터 고열가에 이르기까지 47명의 단군 이름과 그 치적이 기록되어 있다고 이런 걸 명시하고 2300년 동안 이 고조선을 통치하는데 단군이 한 사람이 있을 수 없다. 수십 명의 단군이 있었다는 건 사실이다. 이렇게 윤내현 교수가 쓰고 있습니다. 규원사에 보면 더욱더 단군 47대 이 역사가 아주 상세하게 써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의 규원사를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다른 문헌과 유물에 의한 고조선의 기술과 산업이 어떤 게 있었는가? 고조선은 사실 아주 강대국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 청동기 재련 기술이라든가 또 강철 제철 기술, 특히 이 강철 등이 발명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이러한 산업 기술이 굉장히 발달한 나라입니다. 또 초정밀 금공의 기술도 갖고 있었고요. 이거는 뭐 나노 기술에 속하는 이런 얘기인데 저희 논문을 보시면 상세히 써 있습니다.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또 금공의 기술도 아주 상당합니다. 이러한 이제 역사들 내용들을 보면은 고조선시대 여러 가지 이 문헌에 뭐 편발 계수한 해서 어떤 청색 의복을 입었다든가 또 이 홍익인간 사상이라든가 수행문화, 천부경 이런 것들이 있었다든가 또 이제 이 고조선의 그 고인돌의 이 지표 인물인데 이런 고인돌을 통해서 여러 가지 천문 유산이 있었다든가 이런 많은 그런 과학기술이라든가 산업기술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제 이 내용들을 제가 이 논문에 쓴 이런 여러 가지 환단고기를 통해서 각 역사서에 있는 이런 내용들을 충분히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조선의 치세라든가 외교 문제, 또 이 여러 가지 단군들의 치세 문제, 치세에 대한 내용, 또 이 여러 가지 이제 삼난서나 청제단을 축조했다는 내용이라든가 또 이 중국의 한나라하고 외교 관계를 했다는 그런 역사적인 내용, 또 이제 이 불후의 치적이라든가 이 뭐랄까 가림토 문자 제정, 여러 가지 이제 이 단군 조선의 강령 이런 것들이 이제 환단고뿐만 아니라 여러 역사에 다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제 생각에는요, 이러한 역사서들이 참 안타깝게도 지금 한국 사회는 하나도 써 있질 않습니다. 그 안 쓰는 이유를 뭐 글쎄 알 수는 없지만 이게 좀 너무한가 하는 생각이 들어갔고요. 예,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고조선에는 이 정치, 경제, 또 산업과 기술, 또 여러 가지 관료 조직이라든가 단군의 치세 이런 것들이 많이 역사 내용이 환단고뿐만 아니라 중국 사서, 우리나라 조선시대 역사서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썼기 때문에 이걸 제가 연구 논문으로 전부 다 간추려서 발표한 겁니다. 이러한 논문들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런 게 우리나라 한국사에 안 써 있다는 것은 진짜 그 우리가 그 고조선을 갖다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최초의 그 건국한 나라로 이렇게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을 정도로 이렇게 돼 있고, 임시정부를 하면서 임시정부 정통을 이어가면서 그렇게 임시정부도 못한 역사서를 쓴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된다. 특히 이 고조선의 역사를 갖다 좀 더 이렇게 이 저의 논문에 밝힌 바와 같이 상세한 거를 좀 밝혀갖고서는 그 우리나라 한국사에 이렇게 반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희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